안녕하세요. 코대박입니다. 자, 지금은 시빅을 보고 있는데요. 시빅이 지금 어, 전고점을 돌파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저항선이 있습니다. 지금 저항선을 이 가격대를 돌파를 해야 됩니다. 이백이십 원 요 정도를 돌파를 해야 돼요. 어, 제가 항상 이야기했죠. 백이십일 선을 돌파를 한 후에 눌러줄 때 매수해라. 지금 여기가 매수 타임이었죠. 백이십일 선 돌파 후 눌러줄 때, 눌러줄 때 백이십일 선과 만나는 자리에서 매수를 해라. 그래서 또 급등이 나오고. 자, 여기서 근데 이제 뭘 보셔야 되냐면, 지금은 요, 어, 칠일선이죠. 보통 칠일선, 오일선 이렇게 합니다. 이 칠일선과 오일선 요 선이, 어, 안 밀리는 선에서, 어, 계속 들고 가시면 됩니다. 어, 요게 이제 밑으로 빠지게 되면, 어, 이제 그때는 정리를 하셔야 돼요. 왜냐면 그 밑으로는 이제 뭐 십일선이나 십오일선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근데 지금 시빅 같은 경우는 강력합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 다음에는 이백팔십 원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가게 되면 그렇다는 거죠. 음. 어, 항상 보면 차트를 보면 힘이 있냐 없냐는 보여, 보입니다. 차트를 보면 오르락 내리락의 이 등락폭이 강력한 것들이, 어, 힘이 좋게, 좋다고 보여지는 거죠. 자, 근데 일단 시빅 같은 경우는, 어, 월봉으로 볼까요? 월봉으로 보면, 자, 밑에서 많이 올라왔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위에 저항선이 크게 없어요. 일단은 뭐 이백삼십 원, 이백오십 원, 오십 원대만 돌파한다면, 어, 삼백 원대도 뭐 무난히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어, 큰 고비는 삼백사십사 원입니다. 근데 삼백삼, 삼백사십사 원을 가게 되면, 어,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그렇게 될 경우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어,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음, 단타라.
어, 어, 단타 하시는 분들은 이백이십 원, 음, 이백이십 원까지 보시고요. 목표가를, 그리고 손절가는 이백십일 원, 예, 이백십일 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